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희는 one, two, 미.
미야코.
아, 다들 왜 이렇게, 왜 이래요?
저희는 one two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one two. 저희는 one two 미야코입니다.
미야코. 네, 제 옆에는 아주 소중한 두 분이죠. 2018 미스코리아 선 송수현 씨와 2018 미스코리아 선 서예진 씨를 모셨습니다. 와우. 자, 그러면은 짧게 그냥 자기소개 살짝 하고 넘어가 볼까요?
네, 저는 2018년도 미코의 리더인 수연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더의 자질이 아주 다분한 언니죠.
네.
맙시다.
<laughs> 그리고 서예진 씨.
저는 미코 중에 막내를 맡고 있는 서예진이라고 합니다.
근데 개월수도 막내인가요? 경민 씨랑 견주어도 막내 맞나요?
경민이가 12월.
제가 8월생이니까 경민이보다는 언니.
아니면 정정해주세요.
네, 막냉이까진 아니고 막내 정도. 네, 막냉이는 아니고.
막냉이는 아니고 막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소중한 두 분을 모시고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컨텐츠 중 하나인 웃음 참기 영상 challenge를 할 거예요. 기대되시나요?
네.
네.
<laughs> 근데 어쨌든 이게 그냥 참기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비뽑기 형식으로 벌칙 종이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각자 두 장씩 벌칙을 정하고 좀 무시무시한 벌칙을 쓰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알겠습니다. 나 벌써 하나 써. <laughs> 아우 아우 아우. 잠깐만. 이제 두 개 남았단 말이지?
서예진 씨 고민 너무 많이 하시는데요?
나 걸릴 것 같아. <laughs> 보지 마세요.
안 봐요, 안 봐요. 보이지도 않아요. <laughs> 미리 좀 웃어놔야 돼. <laughs>
자, 잠시만요.
골라, 골라, 골라.
아니, 안 시작했어, 안 시작. 아니. 진짜 시작합니다. <laughs> 잠시만요. 나 보지도 않아. 한 번. 웃기지 않아요? 아, 나 미치겠네.
멋있는데?
강한 핏줄기 속의 훈련 강도는 특전사 실제 훈련을 방불케 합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이거 아는데?
으아! 자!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 오늘 새벽 5시쯤부터 굵어지기 시작한 눈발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함박눈이 쉴 새 없이 내리고 있는데요. 중계차 연결하겠습니다.
뭐예요 이거?
박대기 기자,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
아, 무슨 거야 이거는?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름이 또 박대기.
아니 소리만 안 나면 되는 거 뭐예요 이거? 이거 너무 웃는 거 아니에요?
야, 이빨.
웃는 거 이거 웃는 거, 이거 너무 웃는 거잖아.
야, 야, stop, stop, stop. 야, 야, 이빨이. 이빨 너무 아.
이거 너무 웃는 거잖아요.
아니, 소리가 안 내는 게 기적이잖아요.
아니, 이빨 안 보이고 소리 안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이빨 안 보이고?
내.
아씨 이거 돼요?
<laughs> 오케이. <laughs> 그건 되지.
흔들흔들 돼요? 오케이 흔들흔들 돼요.
그건 돼. 그건 이빨 안 돼.
흔들흔들 된대.
그럼 이렇게 돼?
아, 그 소리 안 돼.
<laughs> 소리 났어요.
근데 이건 돼.
그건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소리 안 돼. 소리 안 돼.
소리랑 이빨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건 진짜 웃긴데. 슈스케네.
자, 정지, 정지. 자, 우리 채원 씨 벌써 끝나셔서
아, 아니 내가 걸리면 어떡해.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 두둔 뚠 두둔
고르세요.
<laughs> 진짜.
두둔 뚠 두둔.
아 나는 이거 그렇게 안 웃겼는데 옆에서 쳐다보시니까.
아니, 계속 들썩거려가지고 봤지.
아니, 그래서 이제 확인차 이제 뭔가. 어?
커피 쏘기?
뭐야, 누구야?
아, 이거 내가 착한 거 하나 넣은 거야.
간단하네 간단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 내가 넣은 거. 아, 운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쩐지 너무 착하더라고.
이 정도야 뭐.
이거
자 그럼 계속 continue 할까요?
저 그 고양이 똥 커피 아니면 안 먹어요.
고양이 똥 커피가 뭐예요?
루아.
아, 루아,
루아.
아 저기 진정하세요.
루아.
<laughs> 시작합니다.
Check, check. I'm the Korean 타크라스 힙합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 그자스 게인자스라 비트르 비트르 자카바르 사보미샤 차펴 바르는 따라따라 자치 와터 파스 웨이브 카스시 흐름 답해 부르 답해 프리페카 킬로 맞아 페파 까바라 계속 캐나마라 계속 계속 개발한 내사 그러면 그르브르 펴르 부신 미친 하라 부스그레네 기스브르 모다 까라까라 기특한 샤파들은 저
오리 무중
무중.
섬섬 딤섬 섬섬 딤섬.
옥수.
방금 예진이 쿼카 같았어요. 쿼카. 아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분위기가 왜 이렇게 축
암울해졌어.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가 웃음 너무 잘 참아요. 뭐 저는 한 번 지긴 했지만 두 분이 상당히 잘 참거나 아니면 우리가 고른 영상이 많이 웃기지 않았다?
그러게요.
난 빵 터지고 싶었는데.
진짜 완전, 완전 빵 터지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막 절제하니까 그랬나?
그런 걸 수도 있어.
자, 그러면은 웃음 참기 영상은 제가 진 걸로 마무리하고 여기까지. 안녕.
안녕.
<laughs> 뿅.
Check.